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아침 다짐 275일차고요. 오늘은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나요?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사람들의 마음을 얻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마음을 얻는 것은 상대방이 잠시 머물다 갈 곳을 내어주어야 하는 일이기도 하죠. 내 마음의 한 공간을 비워둘 필요도 있는 겁니다. 어찌 보면 여유가 있어야 가능한 일이죠. 누군가와 친해지고 싶다면 상대방의 자리를 잠시 내어줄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사람들 간의 관계도 전략적으로 준비하고 진행할 필요가 있죠. 사람들 간의 관계에 예측하지 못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는 누군가를 이용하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자주 일어나게 되는데요. 가스라이팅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다른 사람의 심리를 이용하는 거예요. 본인이 잘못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의심을 해보게 되죠. 내가 잘못했나? 라는 생각이 들고 죄책감이 느껴지도록 만들어버립니다. 정작 가스라이팅하고 있는 자신은 쏙 빠지고 말이죠. 상대방의 심리를 이용하는 방법에 능한 사람과 함께 일하고 계신가요? 이런 사람들은 MBTI 성향을 따지자면 E 성향에 가깝습니다. 감정적이기에 다른 사람들과 함께 무리를 이루고 다니기도 하죠. 여론몰이를 하기도 합니다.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사람들이 더 고통스러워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과 당하는 사람 모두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조종을 하고 있으니까요. 가스라이팅을 방어하는 방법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논리의 허점을 잘 파악해야 합니다. 가스라이팅의 대부분은 잘못된 신념을 주입하게 되는데요. 잘 눈치채기 어려운 부분에서 프레임을 만들어서 접근을 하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아, 이렇게 하는 게 상식인데, 이런 게 기본인데 처럼 말이죠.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이 말에 쉽게 넘어가기도 합니다. 잘 생각해 보자고요. 규칙은 사람들의 합의에 의해 규정된 거잖아요. 자신만의 규칙을 남에게 강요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본인이 만들어준 규칙이죠. 주변 사람들이 대부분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기도 합니다. 관계에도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야 좋은 사람들과 함께 지낼 수 있어요. 상황에 맞는 처세술도 필요하고요. 서로의 관계를 유지할 때에도 전략이 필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서로 존중하는 자세가 어느 때보다 중요하지 않을까요? 네, 오늘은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나요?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내일 만나요. 안녕.